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방금 십육 초 사팔로 지금 아슬아슬하게 선제하셨는데 과연 이 주행으로 앞질릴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 남은 시간은 사십오 초로서 이제 두 번 정도 굴릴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주행 시작하겠습니다.
좀 더 빠른 가속이 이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라인 아웃이 돼서 네, 이번 기록은
네, 경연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단국대학교 메이즈의 박건주 참가자 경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디씨 예선 D조의 시립대 제틴의 조윤호 참가자님, 시립대 제틴의 김상현 참가자님, 단국대 메이즈의 마종호 참가자님은 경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참가자는 이제 계수기 하드웨어를 이제 맡은 참가자인데 과연 계수기를 하면서 tracer를 많이 준비했을지 기대됩니다. 과연 박건주 참가자는 얼마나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네. 경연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턴마크를 다 찍어서 이 차 주행 보여줄 것인지 한번 두고 봐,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 경연 이십사 초 삼십칠로 주행 완료하였습니다. 과연 턴마크가 들어왔을지. 약간 침착한 거 보니까 좀 턴마크가 들어온 것 같네요.
네, 과연 이 차가, 아, 네, 이 차가 시작됐습니다. 어우, 빠른 가속으로. 네, 과연, 어, 십칠 초 칠삼으로.
과연 기록을 더 단축시켜서 본선 진출할 수 있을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네, 아직 이 분 정도 남았으니 좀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처, 처음에 의욕이 별로 없던 것 같았는데 예상외로 기록이 잘 나와서 의욕이 지금 갑자기 넘치는 것 같습니다. 십육 초 팔오,
어우, 십육 초 팔오. 네.
영 점 오 초만 줄이면 이제 본선 진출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남은 시간은 일 분 십오 초고 시간은 좀 충분하니까 세팅 제대로 해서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 분 정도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뭔가 무진장 올리고 있는데요. 과연 이게 잘 들어올지. 아직 사십삼, 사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
독이 될지 약이 될지.
제가 봤을 때 마지막에 될 것 같네요.
출발
<laughs> 긴장이 엄청 하셨는데 과연 잘 들어올지. 어우, 가속이 더 올라갔네요.
아직까지는 계속 안정적인 주행하고 가 있는데 과연
오, 과연 몇 초 만에 들어올지. 과연, 아,
아, 십육 초 오일 경연이 안 끝났네요.
아직 끝난 게 아니죠.
과연 오, 사, 삼, 이, 일.
과연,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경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걸로써 디씨 예선 일 조는 최범근 참가자님, 이민택 참가자님이 올라가셨습니다. 이 조 그 참가자님들께서는 한 지금 데이터 백업을 위해서 이, 삼 분가량 후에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회장 좌측 우측에 그 스텝 트레이서, 스텝 경연, 본선 그 명단이 나와 있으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대학교 제틴의, 아니, 서울시립대학교 제틴의 조윤.